땅값보다도 저렴하다 생각될 정도의 가격이 착합니다. 원룸이 있을 자리는 아니죠. 그만큼 도로 여건이 좋다는 얘기죠. 분명 단점이 존재하지만 이 모든 걸 묻을 만큼 가격이 마음에 듭니다. 안녕하십니까. 수익형 부동산 전문 친절한 이소장입니다. 오늘 소개 매물은 싼 매물입니다. 단점도 있지만 대도로 접한 매물이 몽땅 5억 5천만원입니다. 대지평당 827만원 하는 매물입니다. 몽땅 금액도 저렴하고 도로도 25m 대도로를 접했는데 평당 800만원대라니 땅값보다 저렴한 매물입니다. 급매물 찾으신다면 재밌는 시간이 될 것 같네요. 앞에 보이시는 건물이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입니다. 매물 지번은 상인동 1545의 17번지입니다. 4차선 대도로를 접하고 있고 순환도로에서 상인동 들어가는 입구라 차량 통행도 많은 곳입니다. 원룸이 있을 자리는 아니죠. 주변은 전부 상가나 상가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도로 여건이 좋다는 얘기죠. 대구에 25m 도로 접하는데 이 정도 금액은 부지로 찾아도 찾아보기 힘들 것 같습니다. 건물 연식 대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지만 수리 한번 해서 세놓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듯합니다. 앞산 순환도로가 지척에 있고 대구 외곽 순환도로의 달서구 쪽 입구가 본건물 지척에 위치해 있어 대구 어디서든 사통팔달의 위치입니다. 좌측으로 가시면 상인동 대단지 아파트들 밀집하고 있는 곳입니다. 최근까지도 새로운 아파트들이 많이 지어지고 있죠. 대단지 아파트들 많이 밀집하다 보니 학원이나 음식점, 각종 상권도 많이 발달되어 있고 조금만 이동해도 없는 상권도 없고 영화관, 백화점도 있습니다. 상인동은 따로 제가 설명을 안 드리더라도 대구에서 위상은 다들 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이런 곳에 25m 도로 접하고 평당 800만원대 매물이니 땅값도 안 된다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건물 2007년에 준공된 건물인데 관리 상태 훌륭합니다. 겹주차 형식으로 주차는 대장상 8대 가능하나 주차 라인이 안쪽에 있다 보니 주차는 조금 더 하실 수 있습니다. 에어컨 실내기도 주차장 천장 매립되어 깔끔합니다. 건물 내부 들어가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CTV 설치되어 있네요. 내부 상태도 깨끗하게 잘 관리하고 있습니다. 2층과 3층은 가구 구성 동일하게 운영하고 계시고 투룸 한 가구와 원룸 3가구로 가구 구성 되어 있습니다. 계단 올라와서 좌측으로 방이 4개 있고 우측으로도 문이 1개 있는데 공용 테라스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4층은 주인 세대 한 가구와 원룸 한 가구로 구성되어 있네요. 옥상 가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옥상에 펜트하우스 있어 집 놔두셔도 좋을 것 같은 공간입니다. 옥상입니다. 서두에 얘기했듯이 주변으로 아파트들이 즐비합니다. 병풍처럼 둘러싸여 있다 보니 상권도 정말 잘 발달된 곳입니다. 건물의 준공 2007년입니다. 대지평수 66.5평, 연면적 122평입니다. 총 10가구로 가구 구성되어 있으며 원룸 7가구와 투룸 2가구, 주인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도로는 25m 도로 접하고 있고 주차는 8대입니다. 매매금액 5억 5천만원, 취득세 1%의 매물이네요. 현재 대출은 2억 8천 쓰고 계시고 보증금 7천만원에 총월세 210만원 나오고 있고, 내부 한번 수리해서 세를 놓는다면 확실히 높은 금액으로 놓을 수 있습니다. 오늘 매물 어떠십니까? 땅값보다도 저렴하다 생각될 정도의 가격이 착합니다. 시세이 어수선해 이런 가격으로 나온 매물입니다. 분명 단점이 존재하지만 이 모든 걸 묻을 만큼 가격이 마음에 듭니다. 사정상 나온 매물입니다. 구경 한번 하셔도 좋은 매물로 여겨지네요. 오늘 매물 추천드립니다. 시청 감사합니다.